저는 사실은 전혀 잘하는 게 없었어요. 여기까지 온 게 정말 이게 되게 신기할 때가 많아요. 지금도 너무 부족한 게 많고요. 그래서 행복해요. 왜? 내가 뭔가 잘못되어 있다는 걸 깨닫고, 아 그러면 근데 만일 내가 움직이지 않고 내가 부끄럽지만 내가 남보다 뒤처져서 창피하지만 나라는 이파리를 피워서 내가 스스로 쳐다볼 수 있는 기회를 내가 나 자신에게 주지 않았다면, 내가 그 이파리를 피우지 않았다면 볼 수 없잖아요. 내, 아무리 내가 그 개체라도 나무 전체라도. 그랬기 때문에 제가 이런 이렇게 지금도 모자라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, 모자라다는 걸 인정하기 때문에 행복한 것 같아요. 예, 여러분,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, 제가 그렇게 깨달았기 때문에 내가 모자라다고 스스로 쳐다보고 좀 두려워요. 좀 부끄럽기도 하고 아파요. 내가 잘못했다, 모자라다, 어, 혹은 내가 좀 이게 문제가 있다라는 부분을 스스로 들여다본다는 게 굉장히 아프고 두렵고 막, 막 피하고 싶은 순간이에요. 거짓말도 하잖아요. 그래서 그렇지만 그렇게 해냈을 때 나는 다시 움직일 수 있고, 음, 그리고 나의 그 행동으로 인해서 어, 내가 스스로 용기 내서 나의 잘못된 부분을 봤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처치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나는 나에 대해서 굉장히 떳떳해지고 자존감이 높아집니다. 내가 잘할 수 있는 부분만 해서 내가 좋은 부분을 해서 오는 기쁨도 있지만, 내가 완전치 못하고 그런 걸 인정을 한다면 어, 결코 자기 자신이 부족한 부분을 보는 게 부끄러운 것뿐만은 아니에요. 그리고 어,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보고 또 여러분 앞에서 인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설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여러분보다 아는 것도 많고 여러분보다 뭐 잘하는 게 많아서 이 자리에 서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